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재미입니다. 오늘은 무자본 뉴비분들이 모르고 들어갔다가 놀라지 않도록 고자본으로 힘든 캐릭터들을 정리해왔습니다. 제가 오래 하실 거라면 불독을 추천한다고 해서 지난 여름방학에 불독을 키우신 분들이 많은데요. 그 중에서 가장 많았던 댓글이 코어칸이 이렇게 부족할지 몰랐다라는 등의 반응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캐릭터들은 코어 강화가 어려운 것은 기본이면서 메소까지 들어갈 때가 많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뉴비분들은 진입할 때 주의가 필요합니다. 주관적인 기준으로 캐릭터를 단순하게 비교하는 영상이기 때문에 재미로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 위는 듀얼 블레이드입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은 듀블이 왜 나왔지라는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요. 사실 듀블이 가장 빡센 부분은 바로 코어 강화입니다. 총 코어 수가 열다섯 개나 되기 때문에 필수 코어 세 개가 들어있는 유효 코어를 뽑기가 힘듭니다. 유효 코어를 빨리 뽑을수록 코강 난이도가 줄어드는 운빨잔망 캐릭터라서 재미처럼 운이 없는 분들은 하기 전에 쉼호흡을 하고 들어가야 합니다. 추가로 오 차 스킬까지 강화해야 하는 입장으로 보면 진짜 코어 강화 난이도가 저세상입니다. 코잼 백 개를 까서 유효 코어가 뜬다면 그냥 만세하고 진입해도 되겠지만 여기서도 자본의 압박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실 행복이 무너지는 첫 번째 조건이 남들과 비교하는 것에 있는데요. 유튜브에 보시면 쿨감뚝 오 초로 카퓨 제자리 사냥을 하는 듀블의 영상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사실 헌티드 엣지가 가동률이 개선되었기 때문에 무자본분들도 육성하는 것이 나쁘지 않아졌지만 그럼에도 쿨감뚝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은 천지 차이기 때문에 무자본분들은 듀블의 진정한 재미를 느끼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듀블은 이 초 쿨감뚝의 효율이 나쁜 캐릭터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빡센 사냥을 할 거라면 이 초 럭럭이 가장 좋은 옵션일 수 있습니다. 다만 사람 맘이란 게 서면 앉고 싶고 앉으면 눕고 싶기 때문에 고자본분들은 오 초 쿨감뚝이 있으면 편합니다. 물론 오 초 쿨감뚝을 경험하면 더 이상 이 초 쿨감을 쓰지 못하는 상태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다들 자신의 상황에 잘 맞는 쿨감뚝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짧은 쿨로 괜찮은 딜링기가 있는 직업이기에 쿨감뚝이 필수라는 점에서 무자본 뉴비에게는 한 가지 숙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코강도 어려워서 무자본이 다소 힘들겠지만 그럼에도 오늘 캐릭터들 중에서는 그나마 무자본이 도전하기 쉬운 친구가 아닐까 합니다. 사 위는 에반입니다. 에반으로 들어오면 코강도 어렵지만 일단 주력기의 원킬컷이 조금 문제입니다. 드래곤 스위프트와 서클 오브 윈드를 연달아서 사용하면 발동되는 Swift of Wind가 에반의 대표 사냥 스킬인데요. 문제는 이 스킬이 사출기와 맞먹을 정도의 원킬컷 난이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 스킬을 무시하고 Breath of Earth만 사용하면 사냥 효율이 무척 떨어지기 때문에 울며 겨자 먹기로 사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행히 최근 들어서 성능이 괜찮아진 에르다 샤워와 억지로 사냥에 활용하는 Spiral Orb까지 있기 때문에 무자본들도 진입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에반은 연계 캐릭터들 중에서도 가장 불편한 캐릭터 중에 하나입니다. 일단 사냥부터 주력기를 한번 쓸 때마다 두 개의 스킬키를 눌러야 하기 때문에 취향을 너무 타는 것이 문제입니다. 거기다가 극딜을 한번 하려고 하면 수많은 스킬키를 눌러서 조디악 레이를 발동시켜야 하는데 진짜 움직임이 많은 보스에서는 정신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나마 요즘은 추가 키 세팅이 있어서 단번에 발동하기 좋은데도 브론즈 손인 재미는 정말 발동하기 어려웠습니다. 이것을 알고 있는 운영자분들이 늦게 발동하나 빠르게 발동하나 타수 차이가 없도록 패치를 해줬지만 무자본 입장에서는 손도 많이 타는데 원킬도 어려운 에반을 손대기가 많이 부담스럽습니다. 전체적으로 무자본 뉴비가 쉽게 느낄 만한 구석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리마스터가 조금 빨리 됐으면 하는 에반이 오늘의 사 위였습니다. 삼 위는 팬텀입니다. 왠지 모르게 특정 스킬들이 멋있기 때문에 무자본 뉴비분들이 납치를 많이 당하는 팬텀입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팬텀이 코강이 힘들다는 것을 모릅니다. 총 코어 수가 열네 개나 되기 때문에 유효 코어를 뽑기가 힘든 캐릭터입니다. 보스에서 자주 사용되는 세 개가 필수 코어지만 주로 사냥하는 스킬에 따라서 스위칭해줘야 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뉴비 입장에서는 정신이 없을 수 있습니다. 보통 고자본분들은 이 차의 카디널 블래스트를 페파에게 훔치고 사 차는 팔라딘에게서 생추어리를 훔쳐서 사용하는데요. 이럴 경우에는 이 차 스킬을 훔치는 경우라서 Talent of Phantom 이를 집중적으로 강화시켜주면 좋습니다. 그래서 코강 정리에도 선택 코어라고 되어 있는 건데요. 다행히 이 차 스킬이라서 코강에서 퍼뎀을 받는 것이 크기 때문에 고자본분들에게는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팬텀은 앞서 말했듯이 유효 코어를 뽑기가 힘들기 때문에 풀로 강화해야 하는 스킬을 하나 더 추가하는 것이 무자본 입장에서는 고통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팬텀을 하시려는 무자본 유저가 있다면 선택적으로 Talent of Phantom 사를 원킬이 뜰 때까지만 강화해서 사용하면 좋습니다. 사 차 스킬이라서 기본 퍼뎀이 높기 때문에 조금만 코강을 해도 원킬이 비교적 쉽습니다. 물론 이런 경우에는 삼 차에서는 Arrow Platter를 사용하지 못하고 버프 스킬인 크오체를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사냥 효율은 다소 떨어질 수 있습니다. 코강이 어렵기 때문에 무자본과 고자본의 사냥 방식까지 달라지는 팬텀이라서 뉴비분들은 방향성을 제대로 잡고 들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팬텀은 쿨감소 모자, 즉 쿨감뚝의 효율이 무척 좋은 친구라서 다다익쿨의 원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극딜 스킬인 조커가 약간 제대로 활약을 못하기 때문에 쿨감뚝으로 짧은 쿨의 스킬을 자주 사용하는 것이 딜에 도움이 됩니다. 블랙잭과 마크 오브 팬텀 같은 딜링기가 쿨감뚝 효과를 제대로 받는 친구라서 사냥과 보스에서 모두 쿨감이 중요합니다. 문제는 쿨감뚝이 제일 많이 필요한 도적 직업군이라서 방학 같은 때는 가격이 천정부지로 오를 수 있습니다. 쿨감뚝이 없는 무자본 팬텀분들은 딜이 잘 나오지 않아서 팬텀만이 가진 재미를 모두 느낄 수 없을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최종 데미지 버프인 파이널 컷의 무한 유지를 위해서 쿨감뚝이 없다면 버프 지속을 오십 퍼센트나 끌어와야 하기 때문에 고자본분들도 유니온 팔천은 기본으로 깔고 가야 하는 캐릭터입니다. 팬텀은 조건에 조건을 더 붙이는 도적 캐릭터라서 모르고 입문하시는 무자본 뉴비분들은 많이 놀랄 수 있습니다. 이 위는 메카닉입니다. 메카닉도 사냥 one kill cut이 문제입니다. 사냥 주력기가 사출기인 homing 미사일이라고 봐도 무방하기 때문에 무자본 뉴비분들은 육성부터 숨이 막힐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메카닉이 소환하는 소환 로봇들도 one kill cut이 빡센 편이라서 이쯤 되면 무자본으로는 키우지 말라는 캐릭터 같습니다. 그런데 메카닉은 팬텀과 비슷하게 총 코어 수가 열네 개라서 코강을 시작하기도 무척 힘든 캐릭터입니다. 유효 코어를 뽑기도 힘든데 강화해야 하는 스킬도 많은 친구라서 코강 시 체감 난이도가 무척 높은 메카닉입니다. one kill이 힘들고 코강도 힘들면 무자본이 손대기가 힘들 거라는 건 대충 예상이 가시죠? 그런데 여기서 완전체 부품이 하나 들어갑니다. 원래도 쿨감뚝 효율이 좋았던 친구인데 하이퍼 스킬도 쿨감 적용을 받으면서 쿨감뚝이 없으면 많이 꼬을 수 있습니다. 그것도 그럴 것이 마이크로 미사일 컨테이너가 이십오 초 쿨로 중요한 딜링기라서 원래부터 다다이쿨의 트로이카 같은 느낌이 드는 친구라서 자본과는 뗄 수 없는 동반자입니다. 극딜 준비도 귀찮으면서 사냥에서 로봇까지 매번 까는 것이 스마트하지 않기 때문에 고자본 유저들도 요즘은 크게 찾지 않는 메카닉입니다. 하지만 고자본이 아니면 뭔가가 자꾸 꼬운 캐릭터라서 무자본 뉴비라면 진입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일 위는 제논입니다. 요즘 들어서 자주 등장하는 레지스탕스의 사이보그입니다. 사이보그답게 주stat부터 무척 복잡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주stat을 세 개나 사용하기 때문에 all stat 잠재의 효율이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무자본 뉴비분들은 해적 덱스 같은 차선책을 찾아서 키우면 조금 저렴하게 템 세팅을 할 수 있지만 단일 스탯 효율이 무척 떨어지는 친구라서 키울수록 뭔가 공허해지는 기분입니다. 그래서 제논은 고자본 캐릭터의 대명사로 불립니다. 문제는 all stat 추옥과 잠재는 매물로 찾는 것이 무척 힘들기 때문에 대부분은 직작을 해야 한다는 함정에 빠집니다. 메이플의 특성상 운이 없으면 직작으로 하늘의 별까지 따서 줘야 하기 때문에 고자본분들도 힘겨워하는 게 제논입니다. 여기서 이미 단종된 놀장강을 찾거나 발라진 템을 찾아서 구매 혹은 직작을 해야 하기 때문에 지갑에서 돈이 보일 새도 없이 다시 돈을 모아야 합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최근에 패치가 제논의 극딜을 대충 조져버리는 방향으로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모로 미래가 안 보이는 캐릭터입니다. 극딜 방식도 옛날 캐릭터답게 차징과 버프 예열 등으로 매우 불편한 캐릭터이기 때문에 고자본이라도 진입하는데 정말 큰 용기가 필요합니다. 코강이 어렵거나 쿨감뚝을 구하면 되는 사소한 문제였다면 무자본 뉴비들이 어느 정도 따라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all stat 직작과 도저히 정신을 차릴 수 없는 다양한 템셋의 존재는 뉴비들이 따라가기에 조금 힘들지 않을까 합니다. 마지막으로 총 코어 수가 열네 개라서 앞에서 언급한 친구들과 비슷하게 유효 코어를 뽑기가 힘듭니다. 그런데 사냥과 보스에서 사용되는 친구가 전부 다르기 때문에 코방이 무척 복잡하고 힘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일 위는 어디 하나 쉬운 부분이 없는 제논이 차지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무자본분들이 모르고 들어가지 말라는 의도로 만든 고자본 캐릭터였습니다. 따로 찾아본 것도 아닌데 영웅과 레지스탕스가 또 월척으로 많이 걸린 것 같습니다. 부디 아무쪼록 빠른 시일 내에 리마스터가 돼서 누구 하나라도 웃는 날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